백오십이 번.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어라. 이천십일 년 팔월 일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마침내 이제 참으로 나와 하나가 된다. 이제 너는 사람들이 내 아버지의 왕국에 들어가기 위하여 회심할 수 있기 위해 두 눈을 열도록 도와줄 긴급성이 있는 이유를 볼 것이다. 오늘날 그토록 많은 인간이 나를 비웃는다. 내 이름이 믿는 자들에 의해서 공경하는 방식으로 언급될 때 그들 역시 조롱당하고 냉소당하며 비웃음 받는다. 그리고 나면 내 이름으로 도전받을 때 분노하게 되는 다른 이들이 있다. 나를 부인할 뿐만 아니라 또한 나를 증오하는 다른 이들도 또한 있다. 전에는 세상에서 신앙의 등을 돌렸던 사람들이 그토록 많이 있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토록 많은 영혼이 내가 혹은 내 영원하신 아버지께서 존재하신다는 어느 생각이든지 무시할 것을 택했다. 그들은 그들이 믿건 믿지 않건 그것은 상관없다고 생각하며 그것은 그들의 생활과 관계가 없다고 생각한다. 신앙에 있어서 그러한 미지근한 자들 중에 많은 이가 내 가르침들을 무심코 무시하며 그것을 그들은 순전히 입에 발린 말로 여긴다. 그들은 그들이 신앙 안에서 필요한 시간을 바치기 위해서 후에 살면서 많은 시간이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다. 이는 특히 그들의 신앙이 지금 당장은 신경 쓸 필요가 있는 어떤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더 젊은 세대에게 사실이다. 그들은 그들의 사랑하는 구세주인 나와 내 영원하신 아버지께 영예를 드리기 위해 그들의 앞에 많은 세월이 있다고 믿고 있다. 그들이 이제부터에 관해서 생각하기 시작할 때 이런 이유로 더 나이 든 사람들은 그들의 삶의 더 후반 단계에서 신앙에 다시 불을 붙이려는 경향이 있다. 인간이 파악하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어느 순간 어느 시간 출생부터 노년까지 어느 나이에든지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나는 도처에 있는 젊은 사람들에게 나와 내 영원하신 아버지께서 그들 각자를 위해 갖고 계시는 사랑에 두 눈을 뜰 필요가 있는 긴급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식별을 위해 기도하라고 내 모든 믿는 자들에게 탄원한다. 낙원의 약속에 대해서 그들이 두 눈을 뜨게 도와주어라. 내가 사탄이 오늘날 세상에서 퍼뜨리는 거짓말들에 내 젊은 자녀들을 잃지 않기 위하여 그들을 도와주는 것은 이제 내게 대한 너희의 의무이다. 지상에 있는 새 낙원을 위한 준비로서 그들의 영혼의 주의를 기울일 시간이 풍부하다고 믿고 있는 그러한 모든 자들을 구원하도록 나를 도와다오. 그 낙원은 임박하고 있으며 너희 대부분이 거의 기대하지 않고 있을 때 그 낙원은 눈 깜짝할 사이에 현실이 될 것이다. 내 사랑하는 교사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